이사장 큰 스님과 캠퍼스 총장님께서 법당에 들어오고 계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여 같이 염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방삼세 제망중종 무진상보자조 불사자비 허수나 안강 삼재 팔란 사백사병 영영소멸 각기심정 소구바른여의 원만 성취지바 하른 학은 숙정 철기유 교내지 영돈제 학사운영 무장애 천하영제 연제 항작불사 도중생 준동함령 등기한 세세상행 보살도 구경원성무상가 마하반야 바라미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샤본사 석가.
동국 가족 여러분, 새해 아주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을미년 새해가 아주 밝았습니다. 이 정가운 범종 소리가 조용한 새벽에 울려 퍼지고 또한 떠오르는 새해의 태양이 세상의 어두움을 한순간에 몰아가며 지혜와 자비의 길을 밝히는 부처님의 혜명처럼 온 세상을 비춥니다. 새로운 각오와 다짐으로 한 해를 시작하는 이때 지난해 쌓은 업으로 인한 번뇌와 집착에서 벗어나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 아래서 맡은 바 소임을 차질 없이 수행하며 목표한 일들이 잘 이루어졌으면 앞으로도 잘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동국가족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대내외적인 환경의 급속한 변화에 대하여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대처해왔고 또한 크고 작은 시련과 아픔을 겪기도 하였지만은 우리 대학의 경쟁력과 위상을 흔들림 없이 지켜내었습니다. 교수님들은 연구와 교육에 매진하셨고 직원들은 적극적이고 열정적으로 업무에 임하였으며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하였습니다. 모두가 각자의 위치에서 본분에 충실하며 노력한 결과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우리를 쉬게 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이겨내온 혹독한 시련보다 더욱 큰 시련들이 우리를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작금의 학령인구 감소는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상황입니다. 수많은 대학들이 끝없이 경쟁하는 이른바 무한 경쟁의 시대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제는 진화론자의 말처럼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변화에 잘 적응하는 자만이 살아남는 때입니다. 변화의 끝이 있을 수 없으며 변화를 예측하고 이에 능동적으로 또한 적극적으로 대처해 나아가는 우리의 노력은 지속되어야만 합니다.
고인의 말씀에 풍치부동 천멸 서람난체 간조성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리 세찬 바람이 불어도 저 하늘의 밝은 달은 흔들리지 않고 함박눈이 아무리 쌓여도 소나무 가지는 꺾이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이때 우리 모두가 을미년 가슴에 새겨두어야 할 선사의 말씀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제 109년 동안 이어온 동국의 정신으로 여러분 앞에 놓인 과제와 난관들에 대해 과감하게 도전하여 해결해 나갈 때입니다. 위기는 또 다른 기회입니다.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는 노력으로 지금까지의 변화와 혁신을 지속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며, 또한 법인도 캠퍼스 총장님이야 여러분들의 학교 발전과 과제를 힘있게 추진해 갈 수 있도록 그 견인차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김혁 총장님과 이계영 경주 캠퍼스 총장님의 노고에 업적과 감사와 경의를 드리며 교육과 연구에 최선을 다하시는 교수님들과 교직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을미년에는 모든 동국가족의 가정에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함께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늘 뜻있는 뜻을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난해 갑오년은 정말 어느 해에 비해서 정말 다사다난했던 그런 한 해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 대학이 처한 현실도 마찬가지고 우리 나라 전체에 여러 가지를 반성하게 하는 이러한 해인 것 같습니다. 과거의 관행이나 습관에 의해서 정상이라고 생각하던 것이 이제는 이게 정상이 아니었다, 비정상이었다. 그래서 비정상의 정상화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이런 해였습니다. 올해는 을미년 양의 해라고 합니다. 양은 항상 함께 움직이고 함께 화합하고 아주 순한 이러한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올해 60년 만에 돌아온 이 을미년은 이 청량의 해라고 합니다. 아주 진취적이고 도전적인 정신을 갖는 이러한 양의 해라고 합니다. 우리 대학의 이 건학 이념인 이 지혜와 자비의 이 청량의 기운을 함께하는 이러한 우리 한 해가 되었으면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지난 한 해, 한 해뿐만이 아니고 작년, 재작년에 이어서 우리 대학은 여러 가지 이 변화와 혁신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동참해 주신 여러 우리 구성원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올해 역시 2015년 역시 작년에 비해서 더 나을 것도 없는 또 그러한 한 해다 하는 이런 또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들이 모두 힘을 합쳐서 이러한 난관을 극복하겠다라고 하는 의지와 희망과 이런 것이 있다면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이런 생각도 갖습니다. 올해가 우리 건학 109년을 맞습니다. 이 108이라고 하는 숫자를 넘어서 다시 한번 이 108번뇌를 하나하나 되새겨보는 첫 해라고 하는 이런 의미도 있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 동국은 109년 전에 정말 이 참다운 인재 양성을 위해서 대학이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가족이 되었고 가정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모이신 모든 분들은 우리 동국에 시집을 오시고 장가를 오신 우리 가족입니다. 지난해에 개봉된 우리 국제시장이라고 하는 영화 다들 아마 보셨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감명 깊은 이러한 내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흥남부두에서 철수하면서 아버지가 던진 한마디, 네가 어머니를, 동생을 잘 보살펴야 된다 라고 하는 이 한마디에 자기의 꿈과 희망을 접고 오로지 가족을 위해서 희생하는 이러한 모습, 이것이 바로 지난 우리 대한민국의 아버지 그리고 어머니의 역할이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것은 우리는 동국 가족입니다. 명품 동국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 가족이라고 하는 이러한 생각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학생들을 내 자식처럼 내 아우처럼 생각하는 이러한 자세만 가진다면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희생과 봉사와 헌신이 또 108년 후에 우리 동국을 굳건하게 세우는 이러한 힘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특히 올 한 해는 그러한 자세, 가족에 대한 그리고 우리 공동체에 대한 이 헌신적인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정말 여러 가지 정말 유례가 없는 혁신과 변화와 여러 가지 제도의 변천이 있었습니다만은 묵묵히 화답해 주시고 동참해 주신 우리 동국 가족이 있기 때문에 정말 앞으로는 명품 동국으로 성장할 수 있는 우리 경주 캠퍼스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모두가 올 한 해는 의기양양하는 한 해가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그리고 가정에도 가족에도 행복하는 그러한 기운이 늘 함께 하시기를 부처님 전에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합시다.
네, 제가 하나, 둘, 셋 이렇게 구령을 하면 잘해주세요. 하나, 둘, 셋! 우리 모두 힘찬 박수로 함께 행운을 나눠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